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채널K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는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게 되는 구체적인 수단입니다. 선거를 통해 정치에 참여한다는 의식을 갖고 우리 한인들이 많이 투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오늘 이천십육 년 대선을 앞두고 뉴욕, 뉴저지주 한인 유권자 데이터 분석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모두 투표 참여가 가능한 한인 시민권자의 수는 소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참여센터가 오늘 공개한 뉴욕 일원 한인 유권자 데이터 분석 자료에 따르면 뉴욕주의 경우 작년에 비해 등록된 한인 유권자 수가 약 이천삼백여 명 증가한 사만 육천삼십사 명으로 나타났으며 유권자 등록률은 육십오 퍼센트, 등록 대비 투표 참여율은 팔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모이면서 나와가지고 공화당 내부에 한인들이 좀.
뉴저지주도 비슷한 증가치로 올해 등록 한인 유권자가 총 이만 팔천오백칠십일 명으로 유권자 등록률은 육십육 퍼센트, 등록 대비 참여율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등록률 및 참여율 모두 주 평균을 다소 밑도는 수치로 좀 더 적극적인 정치 참여가 요구됩니다. 정당별 분포는 뉴욕주 한인 유권자의 오십삼 퍼센트가 민주당, 삼십 퍼센트 미가입, 십오 퍼센트 공화당으로 나타났으며 뉴저지는 삼십 퍼센트가 민주당, 오십구 퍼센트가 정당 미가입 상태로 나타나 보다 적극적인 정당 가입 필요성이 요구됩니다. 한인 유권자가 가장 많이 거주하는 지역은 뉴욕 퀸즈로 만 구천육백사십구 명이었으며 그 뒤를 맨하탄과 나소 카운티가 이었고 뉴저지는 버겐 카운티로 만 육천이백육십육 명이 집계됐습니다. 한편 오는 십일월 팔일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뉴욕주에서는 시월 십사일까지, 뉴저지주에서는 시월 십팔일까지 유권자 등록을 마감해야 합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서는 한인 유권자 협의회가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협의회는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신규 유권자 등록 삼십 명을 목표로 이번 주 토요일까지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팰리세이즈팍 한인 유권자 협의회가 오늘 유권자 등록 거리 캠페인을 시작해 지난달 창립 이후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권형만 유권자 협의회장은 유권자 등록이 협의회의 가장 큰 사업이라고 밝히고 한인들이 이번 기회를 이용해 유권자 등록과 투표권을 행사하길 바란다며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예, 우리 그 팔팍에 계시는 그 시민권자 되시는 분들, 어, 내일 모레까지 저희 캠페인이 전개됩니다. 그래서 이웃 사람들하고 함께 오셔서 등록하시고 많이 투표하시고 또 우리 한인 유권자 협의회에 꼭 가입하셔가지고 우리 함께 우리 타운 건설을 위해서 노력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대선이 불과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이라 유권자 등록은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 거리를 지나던 시민들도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번 대선과 앞으로 선거에서 투표권 행사를 위해 참여했다고 밝힌 시민들은 유권자 등록이 한인 등 이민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길 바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좀 미국 사, 사회도 되지만 한국 사회나 미국 사회에 좀 능력 있고 좋은 사람이 해서 좀 잘 살았으면 좋겠더라. 시민들이. 그러지라 우리 시민들이 잘 살아야지.
다음 달이 대통령 선거인 거 알고 솔직히 공화당 쪽이 좀 너무 이민단체에 좀 편파적이어갖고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한 표 행사하려고 합니다.
펠팍 한인 유권자 협의회는 현재 추세로 보아 유권자 등록 목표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당초 목표인 서른 명에서 두 배가 넘는 약 칠십 명 수준으로 유권자 등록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이보현입니다.
부통령 후보 티비 토론 결과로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덕을 보게 됐다는 여론입니다. 이번 승자는 공화당 마이클 펜스 인디애나 주지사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팀 케인 상원 의원에 비해 펜스는 침착하게 트럼프 공격을 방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의회 전문 매체 더 힐은 구십 분 토론 내내 안정되고 절제된 모습을 보인 펜스 주지사가 이날의 분명한 승자라며 케인 의원은 계속 발언에 끼어들며 지나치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더 힐은 민주당 대선 후보 힐러리 클린턴의 러닝메이트 케인이 토론에서 좋지 못한 성적을 내면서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후보는 기대하지 않았던 덕을 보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역시 펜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토론 초반부터 펜스가 훨씬 편안한 모습이었다며 긴장한 것 같은 케인과 달리 펜스는 매우 침착하고 냉정한 자세를 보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씨엔엔 방송과 설문업체 오알씨가 이날 토론 직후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사십팔 퍼센트는 펜스 주지사가 팀 케인 상원의원을 상대로 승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응답자의 사십삼 퍼센트는 케인 의원이 기대보다 못한 모습을 보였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펜스 주지사가 예상보다 잘했다는 평가는 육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민개혁이 이번 대선의 중요 쟁점으로 떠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방 대법원은 약 오백만 명으로 추산되는 서류 미비자에 대한 추방 유예를 골자로 하는 이민개혁 행정명령 재심청 요청을 기각시켰습니다. 새 회기 첫날인 어제 연방대법원은 오바마 행정부가 제출한 행정명령 위헌 소송 재상고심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대법원은 재심 요청 기각이라는 최종 결정문만 발표한 채 어떠한 코멘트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행정명령은 지난 유월 대법원이 사 대 사 찬반 동수로 결정을 내리지 못하면서 하급 법원의 결정에 따라 시행이 무산된 상태를 최종 판결로 유지했습니다. 지난 칠월 오바마 행정부의 재심 요청으로 불씨가 살아나는가 싶었지만 대법원이 결국 기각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번 사태는 어느 정도 예상된 바였습니다. 대법원이 재상고심을 허용하는 건 지극히 드문 사례일 뿐 아니라 재심 요청을 수용한다 하더라도 총 아홉 명의 대법관 가운데 현재 공석으로 남겨진 한 명이 충원되려면 다음 행정부가 출범하는 내년 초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에 대해 클린턴은 대통령 당선 때에 서류 미비자들을 구제할 여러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힌 반면 트럼프는 대법원의 결정을 환영했습니다. 정가에서는 이번 결정으로 이민개혁이 대선의 중요 쟁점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이민단체들은 대법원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무책임한 결정이라며 깊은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주유엔 한국대표부 국정감사가 실시됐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대선 출마에 대한 위원들의 질의가 있었고 오준 대사는 결의 위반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도 현 정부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유엔 한국대표부를 대상으로 시행된 국정감사. 예상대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대선 출마에 대한 질문 공세가 이어졌습니다.
Deeply shocking. This test once again violates numerous
심재권 위원장을 비롯한 네 명의 의원들은 반 총장의 내년 대선 출마가 유엔 총회 결의 위반이냐고 물었고, 오준 대사는 총회 결의안은 의무사항이 아니라 권고사항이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오 대사는 반 총장의 대선 출마에 대해 유엔 대사로서의 입장을 묻는 심 위원장의 직접적인 질문에는 가상의 상황에 대해 답할 수 없다는 말로 답변을 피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국감의 또 다른 쟁점은 작년 십이월 있었던 한일 정부 간 위안부 문제 합의였습니다. 국민의당 이태규 의원이 피해자의 입장이 빠진 잘못된 협상이라는 지적과 함께 유엔 대사로서의 입장을 물었고, 오 대사는 우리 정부로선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말하면서도 양자적 합의일 뿐 다자적 문제로서 위안부 문제와 전시여성 성폭력 문제가 지난 합의로 종식된 게 아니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South Korea's head U N agency, which is one of six major U N organizations. Uh, Mister Oh has been a diplomat for more than thirty-five years, joining Korea's foreign ministry all the way back in
한편 이날 감사에선 유엔 사무국에서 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한국 직원 비율 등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채널K 뉴스 이보현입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시 공익옹호관과 이민자 단체들이 이민국의 시민권 업무 처리 적체 현상 항의 시위를 개최했습니다. 단체들은 시민권이 지연되면 투표권 행사가 어려워져 종국엔 민주주의가 훼손될 것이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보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What do we want? Citizenship. When do we want it? Now. What do we want?
오늘 뉴욕시청 앞에서 열린 이민국에 대한 항의 시위. 최근 심한 적체 현상을 보이는 이민국의 시민권 업무 처리를 강하게 규탄하는 자리로 레티샤 제임스 뉴욕시 공익옹호관과 뉴욕 이민자 단체들이 함께 시위를 이끌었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시 공익옹호관은 미국으로 이민 온 지 수년이 지났고 성실히 일하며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들이 이민국의 늑장 수속 때문에 시민권과 투표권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And that is about, that is nearly eleven percent of all immigrants waiting for naturalization for the right to vote right here in our beloved citizen. Is that right? No. No. This is not okay. The federal government must provide emergency support.
이날 시위엔 뉴욕시 정치인들과 뉴욕의 여러 커뮤니티의 이민자 단체들이 참여했습니다. 제임스 홍 민권센터 사무총장은 시민권 수속 지연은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참정권 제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프로그램 다카 수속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Including Asian American voters. Uh, October fourteenth is the deadline to register, and there's only nine days left. So, uh, we really hope that there is action on the part of the government, because those who have DACA, uh, they are renewing their DACA, but, but they are also waiting.
한편 작년에만 거의 백만 명이 시민권 신청을 했고 올 칠월 삼십일 기준으로 오십이만 명이 넘는 시민권 신청자의 수속 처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이보현입니다.
퀸즈 검찰청과 케이씨에스가 이민자 대상 범죄 예방 워크샵을 열었습니다. 검찰청 관계자는 한인사회의 기승을 부리는 주택, 투자, 이민, 노동 관련 사기에 주의할 것과 신분 문제 상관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렸습니다. 이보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그런데 돈을 주셔서 그걸 앞당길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헌법으로 따지면.
어제 플러싱 뉴욕 한인봉사센터 케이씨에스에서 열린 이민자 대상 범죄 방지 워크샵에선 주택, 투자, 이민, 노동 등 광범위한 분야에서 일어나는 범죄 유형과 예방 방법이 소개됐고 참가자들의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퀸즈 검찰청 이명재 검사는 최근 스캠 사기와 스마트폰 해킹 범죄, 이민 전문 변호사 사칭 사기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변호사가 아닌 사건들, 돈을 또 한번 scam하는 사건들이 있고, 그 노인분들 아파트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쪽으로 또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얘기하고, 만약에 진짜 벌써 당하신 분들이 오신다면 저희들하고 상담을 하고.
특히 변호사를 만날 땐 공식적인 사무실에서 만나 변호사 자격증 소지 여부 등을 확인할 것, 수임료를 지불할 땐 반드시 체크나 출처를 확인할 수 있는 지불 수단을 사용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 이미 범죄 피해를 입은 경우엔 신분 문제나 언어에 상관없이 검찰청에 도움을 구할 것을 권고하며 범죄 피해자를 대상으로 발급되는 유비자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Someone's afraid in that situation to come forward. They don't want to go to the police. Why? Because they're worried that the police is going to report them to the feds. Not so. The U visa is a very particular uh, visa.
그 밖에도 워크샵에선 이민 전문 변호사가 부동산 중개 업무를 함께 제공하는 것은 불법 행위라는 점과 중개 수수료를 현금이나 상품권으로 요구하는 것이 주요 사기 수법이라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채널K 뉴스 이보현입니다.
이천십육 년 뉴욕 총영사관 국정감사가 진행됐습니다. 위원들은 김기환 총영사에게 특혜와 갑질 논란을 강하게 추궁했고 총영사는 사실과 다르다며 적극 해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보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막말과 갑질을 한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부부가
어제 진행된 뉴욕 총영사관 국정감사에선 김기환 총영사 부부의 특혜와 갑질 논란에 대한 의혹이 다시 한번 터져나왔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역사교과서
김기환 뉴욕 총영사는 이에 대해 사실과 다르다며 이미 철저한 조사 후 마무리가 되었다고 적극적으로 해명했습니다.
그 부부 갑질이다 뭐 이런 어, 얘기는 좀 아, 제가 사안별로 어, 소소히 제가 아, 소명을 해드렸고 본부에서 본부에서 충분히 검토를 해서 그 관련된 어, 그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나 항공에서 받은 특혜가 김영란법에 따르면 위법하다고 생각하냐고 묻는 질문엔 그렇다고 답변하기도 했습니다.
확실한 불법이 되죠.
예, 그렇습니다.
이날 감사에선 감사위원들이 총영사관 측에 정부 국정교과서 옹호 활동과 한일 위안부 합의 반대 시위 참가자들에 대한 협박 논란, 미국 대선 후보 진영과 네트워크 강화 노력 등에 대해 사실관계 확인과 시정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번 국정감사엔 새누리당 소속 의원들이 전원 참석을 보이콧해 더불어민주당 심재권 위원장과 원혜영 설훈 의원, 국민의당 이태규 의원 등 네 명만 참석해 반쪽짜리 국감으로 치러졌습니다. 채널K 뉴스 이보현입니다.
뉴욕주가 스쿨존 과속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스쿨존에서 십팔 개월 내 세 번 이상 적발되면 운전면허를 정지시키도록 하는 법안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스쿨존인지 모르고 과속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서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채널K 주간 브리핑을 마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